주말인 오늘 때이른 한파가 절정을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중부지방과 일부 남부내륙 지역의 아침 기온이 영하 십 도 이하를 보이고 있는데요. 중부내륙과 경북 북부를 중심으로는 한파주의보가, 또 경기 북부와 강원 영서를 중심으로는 올겨울 첫 한파경보까지 내려진 상황입니다. 이 추위는 낮 동안에도 계속되겠는데요. 찬바람이 강하게 불면서 체감온도가 더 낮겠으니 장시간 야외 활동은 가급적 자제해 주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한편 이 충남 서해안과 전라 서해안, 제주 산지를 중심으로는 어제에 이어 오늘도 다소 많은 양의 눈이 내리겠습니다. 피해가 없도록 대비 잘 해주셔야겠습니다. 그럼 자세한 오늘 날씨 살펴보시죠. 올겨울 들어 가장 낮은 기온 분포를 보이는 가운데 한낮 기온도 영하권에 머무는 곳이 많아 종일 매우 춥겠고요. 바람까지 강하게 불면서 체감 온도는 더욱 낮겠습니다. 강추위 속에 건강관리에 더욱 신경을 써주셔야겠고 또 동파사고 등 한파로 인한 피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각별히 유의해 주셔야겠습니다. 오늘 우리나라는 찬 대륙 고기압의 영향을 받아 전국에 대체로 맑겠으나 충남 서해안과 전라도, 제주도는 구름이 많겠고 가끔 눈이 오는 곳이 있겠는데요. 현재 전남 서해안과 제주 산지를 중심으로는 대설특보가 내려진 가운데 앞으로도 눈이 더 내릴 것으로 보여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겠는데요. 앞으로 예상되는 눈의 양은 전북 서해안과 제주도 산지, 울릉도 독도에 이에서 칠 센티미터로 가장 많겠고 충남 서해안과 전북 내륙, 전남 서해안에는 일에서 오 센티미터, 그 밖에 전남 내륙과 제주도에는 일 센티미터 내외의 눈이 내리겠습니다. 또 낮 동안에는 눈과 함께 오 밀리미터 내외의 비가 섞여 내릴 가능성이 있겠습니다. 한편 이 수도권 및 동쪽 지방 곳곳으로는 건조특보가 발효되면서 대기가 매우 건조합니다. 또한 동해안 지역을 중심으로는 강풍특보가 이어지면서 바람도 매우 강하게 불고 있는데요. 이 강풍으로 인해 작은 불씨도 큰 화재로 번질 가능성이 있는 만큼 이 산불 및 각종 화재 예방에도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또 대부분 해상에서도 눈과 비가 내리는 가운데 바람까지 강하게 불면서 풍랑특보가 발효 중인데요. 바람이 매우 강하게 불면서 물결도 최고 사에서 오 미터까지 매우 높게 일겠으니 항해나 조업하시는 선박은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매서운 추위는 월요일 낮부터 차츰 누그러지겠습니다. 다만 당분간 계속해서 평년보다 낮은 기온 분포를 보이며 추운 날씨는 이어지겠고요. 내일 새벽부터 서해안에 내리던 눈이 잦아들고 나면 맑은 날이 이어지다가 다음 주 화요일에는 전국에 눈과 비 소식이 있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서해안 지역을 중심으로는 매서운 추위와 함께 내린 눈이 얼어붙어 도로가 미끄러운 만큼 교통안전에 더욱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